네, 노안 백내장 수술 받으시고 많이 불편하십니까? 그리고 시간이 얼마 안 되셨죠? 제발 당부드립니다. 재수술을 서둘러 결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시간을 갖고 자신에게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밸란 박사입니다. 일부 안과에서 백내장 수술 후 재수술을 많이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자신의 병원에서 수술 받은 분들이 아니고 다른 병원에서 수술 받은 경우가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특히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사용할 때 환자분들이 적응을 못하고 교체까지 해야 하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때문에 백내장 수술 받기를 희망하는 환자분이 먼저 수술 및 인공수정체에 대해 공부를 충분히 해야 하며 백내장 수술을 받는 목적을 명확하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생애 처음 당면한 문제 앞에서 어느 누가 보이는 부분에 관하여 자신이 무엇을 원하며 어떤 수술을 어떤 렌즈로 받을 때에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알 수 있을까? 저는 저기 걱정이 됩니다. 더욱이 현재 상태가 그대로 지속되는 것이 아니고 나이를 들어감에 따라서 직업이나 일하는 환경도 달라질 텐데 그 모든 것을 미리 알고 대비하는 치료를 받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20년 이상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해왔습니다. 특히 초창기 노안 교정 다초점 렌즈부터 지금의 최신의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가지고 수술해온 경험이 있습니다. 어느 병원에서건 이미 노안 백내장 수술을 받고 현재 불편감을 느끼고 계신 분들, 제가 염려를 좀 덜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마음이 많이 편해지실 것입니다. 하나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요 근래 출시된 클라리온 팬옵틱스나 POC, 시너지만큼 과거 초기 1세대의 다초점 렌즈들이 좋은 기능을 가졌을까요? 당시 1세대 다초점 렌즈는 현재 존슨존슨으로 흡수된 AMO사의 리줌 렌즈가 굴절 렌즈로서 처음 나왔습니다. 이 알콘에서는 회절형 레스토 렌즈를 출시하였습니다. 이후 얼마 안 되어서 자이스사의 회절형 다초점 렌즈가 이어서 출시되었고, 그 후 약 20년간 각 회사별 자신의 플랫폼을 가지고 지속적인 모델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다양한 렌즈 회사에 좋은 인공수정체가 도입되었습니다. 재료공학과 과학기술에 대한 진보가 20년 사이에 눈부시게 발전했기에 인공수정체도 엄청나게 발전해왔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드립니다. 과거 다초점 렌즈로 노안 백내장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지금 나온 최신 다초점 렌즈로 수술을 받은 분들에 비해 많이 불편한 상태일까요? 질문을 달리해 보겠습니다. 20여 년 전 당시 1세대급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지금은 어떨까요? 여태 20여 년을 저희 병원이나 각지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 만나고 치료해온 입장에서 모든 환자분들을 다 대변할 수는 없겠지만 눈에 나이에 따른 질병이나 외상이 없는 한 그 수술 받았던 모두들 현재 잘 보고 잘 지내고 계십니다.
어떻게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해 진지하게 답을 해드리는 안과 의사들은 아쉽게도 드뭅니다. 바쁘기도 하시고 경험을 구축할 만한 시간도 부족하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환자분들이 수술 후 당황해 하시는 부분은 자신이 들어온 여러 정보, 물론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알게 된 것도 포함됩니다. 이 정보로 의한 수술 후 보일 것이라고 나름 기대하는 것과 수술 후 실제로 보이는 것과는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괴리가 나타나는 이유 중 하나가 일부 안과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겠지만 처음 상황을 겪는 환자 입장에서는 전문적이며 이 낯선 내용을 모두 이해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before, after를 미리 경험할 수 없으니 당연할 것입니다. 특히 수술 전 지인이나 광고를 통해 접한 정보에 한번 꽂히면 내심 앞에서 설명하는 의료진의 이야기도 어느 정도는 나는 왜일 거야 이런 마음가짐으로 듣기 마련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과거 이야기를 하냐면요. 사실 과거라고 해도 그 시점에서는 가장 좋은 인공수정체, 즉 다초점 렌즈를 쓴다는 점에서는 지금 현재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렌즈의 재질과 디자인 및 광학 특성이 진보하였음에도 환자분들이 수술 후 느끼는 불편감은 과거나 지금이나 사실 거의 비슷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려 합니다. 우리 인체의 눈은 생후 4개월째 눈을 마주치기 시작해서 구조적으로는 6세에 이르면 이미 성인 사이즈에 도달합니다. 이후 근거리 환경에 적응 과정 또는 유전적 영향으로 안축장이 길어지고 안구가 부분적으로 변화되어 근시 및 난시가 증가하게 됩니다. 나이가 40대 중반에 접어들면 이미 눈은 40여 년 미세한 변화도 있었지만 그 상태로 자신이 보이는 것에 적응되어진 상태입니다. 다만 어릴 적 맑았던 수정체와 달리 40대 중반이 되면 이제는 수정체를 이루는 투명했던 수정체 섬유가 마치 우리 머리에 흰머리가 나는 것처럼, 물론 어느 정도 차이는 있지만 희게 되어 보이는 것이 좀 부연해집니다. 부피가 증가한 수정체는 이후 탄력을 더 잃어서 근거리나 원거리를 이어져서 보는 것이 어렵게 됩니다. 백내장과 노안은 사실상 거의 비슷한 시기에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서도요. 백내장은 수술 외에는 근치 치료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백내장을 없앤 후 대신해서 기능할 수 있는 보철물을 이식해 주어야 합니다.
다초점 렌즈나 연속초점 렌즈 또는 단초점 렌즈 모두 백내장 수술 후에 눈 속에 백내장에 걸린 수정체 내용물 대신해서 이식되어야 한다는 점에서 안내에 이식되는 보철물이 맞습니다. 질문을 드립니다. 혹시 무릎이나 고관절에 인공관절 이식하고 나서 수술 직후부터 정상일 때처럼 뛰거나 걷는 분들이 있을까요? 없을 것입니다. 당연히 수술 받은 부위가 안정이 되고 1년의 재활치료를 거치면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점차 정상에 가깝게 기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적합한 보철물이 정확하게 이식되고 수술과 연관된 감염이나 다른 손상이 없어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재구이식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전제입니다. 백내장 수술 후에 안내에 삽입되는 인공수정체도 이와 같은 적응 시간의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됩니다. 이는 20여 년 노안 백내장 수술을 진행해온 경험에서 우러나온 확신입니다. 좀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평생 자신이 살던 집에서 다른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된다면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새로 이사한 집을 찾아가는 것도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집도 점차 적응되어질 것입니다. 다들 이런 경험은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이와 연관돼서 인공수정체, 즉 안내 삽입 인공렌즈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인공렌즈는 원래 우리가 지니고 있던 자연수정체와는 완전히 다른 물건입니다. 구체적으로 빛이 지나는 부위, 광학 부위라 하죠. 이 부분이 원래보다 훨씬 작습니다. 직경이 거의 자연수정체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대신 지지대가 있어서 수정체 주머니, 즉 수정체 낭 안에서 평면의 중심에 맞게 고정되기는 합니다. 인공수정체 두께도 자연수정체의 4분의 1 또는 5분의 1 정도에 지나지 않아서 수정체 낭 내 앞뒤 움직임이 심합니다. 약 3개월 정도 시간을 거쳐 수정체 낭이 점점 수축됨으로 인해서 앞뒤로의 움직임이 점차 점차 자리를 잡게 되나 사실 거의 1년 정도 지나야 이런 움직임이 거의 없어집니다. 이러한 앞뒤 움직임은 굴절 변화로 측정하는데 이러한 변화가 1년 정도까지 지속되는 경우도 드물지 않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사람마다 백내장이 생긴 자연수정체의 볼륨이 각자 다 다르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잘 맞는 도수의 인공수정체를 눈 속에 이식했다 하더라도 각 눈별로 좀 다르겠지만 약 1년 정도 미세한 변화가 정상적으로 있으리라는 점에서는 틀림이 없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변화는 굴절력으로 측정될 수 있는데 이 수치가 조기에 안정될수록 우리는 더 잘 적응할 것입니다. 다만 처음부터 굴절 오차가 없을수록 좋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자연수정체와 인공수정체 스펙이 다름으로 인해 미세한 오차는 존재하게 되어 있고, 여기에 수술 후 자연수정체 낭의 수축과 편위로 인해서 인공수정체의 굴절치가 예측 범위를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정상적으로 판단되는 도수를 벗어나거나 난시의 축이 안 맞는다면 반드시 초기에 교정 또는 재수술을 해주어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수술 직후 정상 도수였다가 미세한 변화가 나타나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인공수정체는 원래 정상일 때의 자연수정체 기능을 못 따라갑니다. 원래 자연수정체는 시축을 중심으로 앞뒤로 두껍다가 얇아졌다 하면서 부드럽게 원거리부터 중간거리, 근거리까지죠. 연속적으로 초점거리를 제공해 왔습니다. 이를 조절, accommodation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노안 및 백내장으로 인해 이 조절 기능이 사라졌고 수술로 제거가 되었습니다. 대신 보철물인 인공렌즈를 통해 필요한 초점거리를 미리 정해서 망막에 상이 맺히도록 해줘야 합니다. 아쉽게도 자연수정체처럼 연속적으로 부드럽게 초점을 맺게 하는 인공렌즈는 없습니다. 더욱이 원거리부터 눈에 바싹 가까이까지 물체를 동공에 들어오는 빛의 거의 전부를 한 초점씩 차근차근 맺게 하는 기술은 아직까지 지구상에 없습니다. 개발 중이나 언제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